이번에 구조하게 된 아이는 아메리칸 불리 남자아이예요. 공고사진 프로필에 뭐 눈도 아프고 꼬리도 부러지고 욕창도 있고 뭐 피부병도 있고 등등등 아픈 곳이 굉장히 많다고 적혀 있어서 저희도 조금 구조하기가 두렵기는 했는데 그래도 더 지체할 수 없어서 구조하러 갔습니다.
아까 피부가 많이 안 좋아. 이게 막 잘 뒤에를 잘 못 걷는 것 같아요, 그죠? 어디 뒤에 좀 보자. 아이고, 어떡하면 좋을까? 어떡하면 좋을까?
엉덩이 쪽 피부를 보니까 오랫동안 좁은 철장 안에 갇혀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귀가 여기가 다 지금 상처가 이렇게.
꼬리도 머리도 내리고 겁에 잔뜩 질린 표정이었어요. 이름은 토피라고 지었어요.
토피, 아구 예뻐.
서류를 기다리면서 다현님께서 영상을 찍어 보내주셨는데 갈비뼈도 다 드러났고 정말 너무 말랐네요. 데리고 나와서 동물병원에 가서 목욕하고 병이 있는지 키트 검사하고 등등 검사를 할 거예요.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laughs> 아구 순해.
병원에 도착해서 먼저 약용 샴푸로 목욕부터 하고 그 다음에 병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키트 검사를 했는데 다행히 모두 음성이었어요. 뒷다리도 검사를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걷기가 불편해 보였던 거는 오랫동안 철장 안에서 앉아서 생활을 하다가 너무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오랜만에 처음으로 걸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 꼬리에 보이는 부분이 어, 휜 부분인데 이거는 무언가에 의해 골절된 뼈가 붙은 건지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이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토피가 통증을 느끼지 않고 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따로 치료가 필요하진 않았어요. 보시다시피 엉덩이 이렇게 뒷다리 뒤쪽으로 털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약욕하고 많이 좋아져서 이제 피나 진물이 나진 않는데 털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너무 오랫동안 앉아서만 생활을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임시보호처를 찾을 때까지 병원에서 입원해 있었고 너무 다행히도 평택에 사시는 미국 분들이 임시보호가 가능하다고 하셔서 이동하게 됐어요. 임시보호처에 도착해서 그 집 강아지들과 첫 만남을 가졌어요. 왼쪽에 있는 아이는 뭉크라고 또 저희가 구조한 아이인데 이 집에서 임시보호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께서 뭉크랑 토피를 같이 임시보호를 해주기로 하신 거예요.
임시보호처에서 잘 지내다가 얼마 후 토피가 다시 탈장이 되었어요. 서울의 병원으로 이동을 했는데 탈장이 다시 들어가기도 했고 또 토피 탈장의 경우에는 수술 후에 배변 활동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해서 일단은 중성화 수술만 먼저 추천을 해주셔서 그렇게 하고 다시 임시보호처로 이동했어요. 토피는 임시보호처에서 행복하게 지내면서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 피부도 거의 다 나았고 성격도 밝아지고 굉장히 활기찬 아이로 다시 건강을 되찾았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미국 분들께서 미국으로 돌아가셔야 해서 토피는 다음 임시보호처를 찾지 못해서 호텔링을 가게 됐어요. 토피는 임시보호 해주시던 가족분들과 정말로 슬픈 작별 인사를 했어요. 이날 목욕과 이동은 카타나맘님께서 봉사를 해주셨어요.
이거 잘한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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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이거 잘한다.
아이고 이뻐. 치카 치카. 어머. 치카 치카.
토피는 이제 다음 거처를 찾을 때까지 이곳에서 호텔링을 할 거예요. 다른 강아지들과 인사도 하고 토피가 자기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운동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어요. 토피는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 온순한 아이예요. 애교도 많고 늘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하지만 분리불안은 없어요.